오늘은 엔도타인 이마 거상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. 이마 거상 시 실을 사용하는 것과 엔도타인을 사용하는 것의 차이가 있나요?
일단 이마를 한번 그려볼게요. 얼굴이 이렇게 있고 여기 헤어라인이 있으면 어딘가에 절개를 해서 고정하는 위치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고정을 할 거예요. 근데 고정하는 방법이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엔도타인이에요. 엔도타인은 뭐냐면 녹는 스파이크라고 생각하면 돼요. 녹는 쐐기인데 녹는 쐐기가 여기 들어가서 고정을 할 수도 있고요. 또 하나는 뼈에 구멍을 뚫어서 여기에 실을 연결해서 할 수도 있어요. 엔도타인은 피부에다가 바로 고정하는 거예요. 그래서 스파이크가 있고요. 뼈에 구멍을 뚫으면 이렇게 실로 걸어주는 거예요. 또는 뼈에 나사를 쓰는 경우도 있어요. 이것도 실로 걸어주는 거예요. 저는 이런 경우를 많이 보거든요. 실 리프팅에 대해서, 이마의 실 리프팅에 대해서 그렇게 부정적으로 말하는데 나는 그래서 엔도타인 이마 거상을 권하는데 알고 보면 또 실을 쓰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. 저는 실이란 것 자체가 그렇게 힘을 많이 받을 수 있는 물질이라고 생각 안 하기 때문에 저는 보통 엔도타인을 많이 사용하고요. 이 엔도타인은 녹는 쐐기고 흔히 말하는 팔다리가 부러졌을 때 녹는 나사, 녹는 핀이라고 하는 거랑 같은 재료예요. 그래서 그걸 사용하는 거고, 뼈에 구멍을 내는 거는 사실 이건 제일 안 쓰는 방법인데 가능은 하지만 혹시라도 뼈에 구멍이 너무 깊게 뚫릴 수 있어요. 이거 그래서 조금 위험해요. 뼈에 나사를 쓰는 방법은 괜찮을 수는 있는데 사실은 CT나 MRI 찍을 때 조금 장애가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엔도타인을 쓰는 방법을 위주로 수술을 하고 있어요. 그거는 그 의사 선생님의 어떤 인생관하고도 많이 관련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. 엔도타인을 썼을 때 단점은 뭐냐? 비싸요. 엔도타인 재료비 때문이에요.
엔도타인 중에도 돌기가 3개짜리가 있고 5개짜리가 있던데 개수 차이에 따라 수술 효과가 달라지나요?
이게 이제 미니라고 해서 더 작은 엔도타인이 생산되고 있어요. 이 작은 엔도타인은 언제 쓰는 거냐면, 난 이렇게 엔도타인을 하고 나면 엔도타인이 한 3, 4개월 후에 녹거든요. 녹기 전까지 이게 만져지는 걸 되게 싫어하는 분들이 있어요. 1번 그런 경우, 또 2번 선천적으로 이 두피가 너무 얇은 분에게 미니를 사용하라고 하긴 하는데, 개인적으로 저는 사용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제가 봤던 환자들의 대부분은 이걸 충분히 만져진다는 걸 감내하기만 하면 효과에서는 훨씬 더 이 스파이크가 많을수록 효과가 좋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엔도타인까지 하면서 너무 작은 스파이크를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는 약간 부정적이에요. 그래서 저는 항상 큰 것만 사용하고 있습니다.
무쌍인데 쌍꺼풀 라인 없이 눈 크기만 키우고 싶은데 이런 경우 나이대 상관없이 이마 거상술 받아도 되나요?
이마 거상술 하시는 건 괜찮긴 한데요. 이마 거상술을 하면서도 내가 원하는 게 어디까지 된지 가능한지에 대해서 충분한 상담이 필요해요. 어떤 분들은 쌍꺼풀은 너무 작은데 내가 원하는 니즈가 너무 크면 그거는 쌍꺼풀로 해결해야지 이마 거상으로 하는 건 어려울 때도 있어요. 경우에 따라 다릅니다.
이마 보형물이 있는 경우 무조건 제거하고 이마 거상 받아야 하나요?
이마 보형물, 이마 실리콘 보형물은 제가 보통 설명드릴 때는 근 10년 내에 개발됐던 수술 중에 거의 유일하게 없어진 거라고 제가 설명을 해드려요. 왜냐? 결국 언젠가는 뺀다고 얘기를 하거든요. 결국 언젠가 뺀다면 여기를 했을 때 엔도타인 이마 거상을 들어가면 이 보형물을 찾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걸 제거해 주는 거가 저는 원칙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만약 이걸 놔두고 한다면 시간이 지나서 이 보형물을 또 제거를 하잖아요. 그러면 거상해놨던 게 효과가 없어지게 돼요. 그래서 거상을 또 해야 돼요. 그래서 저는 한다면 제거하시면서 하는 걸 추천드리는 편이에요.
이마 보형물이 있는 경우 제거하지 않고 이마 거상술 받으면 보형물이 이동하지는 않을까요?
대부분은 이동하지 않아요. 그 실리콘 보형물에 안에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거기 이미 조직이 자라 있거든요. 하지만 여담이지만 하나 얘기해 드린다면 실리콘 보형물을 제거하면 항상 그 실리콘 뒷면에 염증이 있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. 그래서 저는 언제 제거해도 제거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주의긴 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. 그리고 어떤 분들은 실리콘 보형물을 제거하고 나면 피부가 많이 처지지 않을까 걱정하는데 생각보다 거의 안 처집니다. 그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
수술 시 추미근을 절제하면 얼굴 표정 짓기 힘들다던데 추미근을 절제하고 안하고의 차이가 있나요?
근육을 많이 제거하면 효과는 좋아지겠지만 시간이 지나서 울퉁불퉁해지거나 표정근이 잘 안 되는 단점이 있어요. 그래서 전 사실은 되게 조금만 제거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거를 거기에 대해서 너무 강조해서 설명드리지 않는 편입니다. 그리고 근육을 너무 많이 제거하면 여기 조직이 약해지기 때문에 거상을 한 뒤에 이 조직이 약해지면 또 흘러내릴 수 있겠죠. 그런 것까지도 생각해서 저는 근육을 너무 많이 제거하는 편의 의사는 아닙니다.
그래서 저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추미근이나 여러 가지 근육들을 막 많이 제거하고 거의 없애버리는 듯 얘기하는 편의 반대쪽에 있는 의사입니다. 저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